주머니 안에 스티커가 한 개, 두 개, 세 개 붙어있는 카드가 각각 한 장씩 들어있다. 주머니에서 임의로 카드 한 장을 꺼내어 스티커 한 개를 더 붙인 후 다시 주머니에 넣는 시행을 반복한다. 주머니 안에 각 카드에 붙어있는 스티커의 개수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죠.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모두 같아지는 사건을 A라고 하자. 시행을 여섯 번 했을 때 일 회부터 오 회까지는 사건 A가 일어나지 않고 육 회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럼 처음에요. 숫자가, 스티커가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시행을 합니다. 첫 번째 시행, 두 번째 시행, 그 다음에 세 번째 시행 이렇게 쭉 해서 오 회까지는 안 나타나고요. 여섯 번째 나타내야 돼요. 그러면 처음 볼게요. 처음 상태가 일, 이, 삼 이렇게 되는데 요거 합이 삼이 배수가 되죠. 삼이 배수가 돼요. 그럼 한 번 시행하면 하나가 추가될 거고 두 번 시행하면 두 개가 추가되는데 두 개 추가된다고 해서 또는 하나 추가된다고 해서 이게 합이 삼의 배수가 되지는 않죠. 그래서 일 회, 이 회까지는 삼의 배수가 안 나타나요. 그럼 삼의 배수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삼 회. 자, 뭔가 한 번, 두 번, 이게 삼 회 시행했을 때, 그리고 또 나아가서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육 회 시행했을 때, 요때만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 회까지는 일어나지 않고 했지만은 실제로는 요 삼 회일 때만 안 일어나요. 요때는 일어나지 않고 육 회에서 일어날 확률을 구하면 됩니다. 그러면요, 자, 이 회, 이 회 때까지, 이 회 시행했을 때의 모양을 보겠습니다. 두 번 시행했기 때문에 두 개가 추가될 거예요. 자, 만약에 여기에 두 개가 추가되면 삼, 이, 삼이 되겠죠. 여기에 두 개가, 두 개가 추가되면 그대로고 일, 사, 삼 이렇게 되고요. 이쪽에 두 개가, 두 개가 추가되면 일, 이, 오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추가돼요. 하나하나씩 추가되면 이, 삼, 삼. 이렇게 하나하나씩 추가되면 이, 이, 사. 그 다음에 이렇게 추가되면, 이렇게 하나하나씩 추가되면은 일, 삼, 사 이렇게 되겠죠. 이 상태에서 그 다음 한번 시행했을 때 나머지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다 같아지는 경우를 볼게요. 요 경우는요. 요 경우는 요 이가 그 다음에 요게 하나가 플러스가 일 되면 삼, 삼, 삼으로 나머지 삼으로 나눈 나머지 같아지겠죠? 그죠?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는요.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, 요것도 일이에요. 사도 일, 그 다음에 요 삼, 여기서 하나 더 추가가 되면 나머지가 다 일, 일, 일로 같아지겠죠? 그 다음에 요 모양이요. 자, 일이고 이고 요것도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이입니다. 이게 같은 거예요. 이, 이. 그러니까 요거가 하나 더 맞으면 또 같아지겠죠? 이, 삼, 삼 일 때 요거 이가 스티커 하나를 더 받으면 같아지겠죠. 삼으로. 이, 이, 사. 요 사가 하나 더 받아서 오가 되면 오나 이나 삼으로 나눈 나머지 똑같으니까 같아지고요. 자, 이것도요. 일, 삼, 사인데 일과 사는 똑같죠? 삼이 하나 더 스티커를 받으면 삼으로 나눈 나머지 같아집니다.
그래서 이게 어떤 경우든지 간에요. 두 번째 결과가 어떤 경우이든지 간에 세 번째, 세 개 중에 하나, 하나가 스티커를 맞으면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같아지죠. 그렇죠? 같아질 확률은 삼분의 일, 같아지지 않을 확률은 여기 X, X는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겠죠. 세 번째 시행에서 삼의 배수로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같지 않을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요. 자, 이게 같지 않아지면요. 그럼 여기 말고 나머지가 이제 하나 더 커지는 거죠. 이거 뭐 얘가 하나 커졌다. 그러면 여기 나머지가 일 되겠지. 일, 이, 삼에서 이 상태랑 같은 모양이 돼요. 여기서도요. 삼이 아니라 다른 게 하나가 스티커를 더 맞으면요. 스티커 하나 붙이면 되면은 요거랑 같은 모양이 됩니다. 다 보면은 삼의 배수가 아닐 때는 다 삼으로는 나머지가 뭐 일, 이, 이건 영 이런 형태가 다 돼요. 자, 거기서 또 똑같이 세 번째 가는 거기 때문에 상황이 똑같습니다. 그럼 여섯 번째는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요. 이거랑 똑같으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곱하면 되겠죠. 구분의 이가 여기서 원하는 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분자분모 P 플러스 Q 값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면은 최종 답은 십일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